미국하고 중국 두 정부가 그렇게 싸워도 두 나라의 인적 교류는 예전 수준으로 회복하는 중에 있습니다. 이 와중에 또 러시아나 싱가포르 등이 늘어난 것은 또 뭐 그렇다고 치더라도 일본의 조용한 증가, 일본은 외려 더 그때보다 늘었어요. 이거는 상당히 예상 밖이고 또 많은 것을 좀 생각하게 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상클 캡틴입니다. 어, 또 달이 바뀌었으니까, 어, 지난달하고 상반기 경제를 좀 한번 쭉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말씀드릴 거는 구매자 관리지수 피엠아이인데요. 피엠아이라는 거는 제조업과 서비스 기업의 구매 담당자를 대상으로 해서 조사를 한 경제활동 수준의 측정 지표이고, 또 비씨아이는 어, 기업 경영자의 경기 신뢰 지수입니다. 중국 피엠아이는 어, 국가에서 내는, 통계국에서 내는 피엠아이와 또 차이신이라는 경제 잡지에서 내는 pmi 두 가지가 있는데, 통계국 피엠아이는 삼천 명여 개의 그 중대형 기업을 대상으로 전국적으로 조사를 시행을 합니다. 그리고 차이신 피엠아이는 사백여 개의 중소기업을 대상으로 상대적으로 경제가 상당히 발달한 동부 연해안 지역에서 조사를 하게 됩니다. 어, 이번 팔월 제조 피엠아이는, 어, 영 점 삼 포인트가 빠진 사십구 점 일로 그 사 개월 연속 오십 이하를 유지를 하고 있는데요. 어, 세부 항목을 보면 수주잔고의 하락폭이 좀 컸고 다른 항목들도 보합 내지는 소폭 하락했습니다. 원자재 구매 지수는 가격 지수는 육 점 칠 포인트 하락하는 등 경제는 여전히 좀 둔화 압박을 받고 있습니다. 또 비씨아이는 사십팔 점 육으로 전월 대비 영 점 이 포인트 떨어지면서 삼 개월 연속 오십 이하에 머물러 있습니다. 이 비씨아이가 높으면 기업이 경영자들이 경제 성장을 예상하는 것이고 낮으면 불황을 예상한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피엠아이는 지금의 경제 상황을, 또 비씨아이는 미래의 경제 예상을 반영하는 것으로 중국 기업의 구매 담당자나 경영자 둘 다 지금이나 미래에도 자기들 사업이 좀 어려울 것으로 보고 있는 것입니다. 또 동부 연해안 지역의 중소기업을 대상으로 조사한 팔월의 그 차이신 제조 피엠아이는 통계국보다 조금 높은 오십 점 사로 나타났는데 칠월보다 영 점 육 포인트 정도 상승해서 확장 구간으로 들어가긴 했지만 여전히 낮은 수치입니다. 또 이 그 차이신 피엠아이도 세부 지수들은 상승 하락이 각각 반반씩 차지합니다. 세부 지표 중에서, 어, 신규 수출 주문은 올해 처음으로 오십 아래로 떨어지면서 사실상 올해 경제를 홀로 이끌던 외수마저 둔화되는 거 아니냐, 이런 우려를 나타내고 있고요. 원자재 구매 가격도 하락하고 또 그 원제품 재고지수의 둔화 등 지표들의 부진이 중국 정부가 금년에 딱 정해놓은 그 연간 성장 목표인 지디피 오 퍼센트 달성이 좀 어렵지 않을까. 그래서 더 정책적으로 더 지원을 해야 한다. 뭐 이런 당위성을 좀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물가도 잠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칠월 씨피아이는 전년 동기 대비 영 점 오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고, 어, ppi 생산자 물가는 마이너스 영 점 팔 퍼센트였습니다. 어, 소비 수요가 다수 회복된 것은 식품과 서비스 가격이 올랐기 때문입니다. 식품이나 에너지를 제외한 코어, 즉 핵심 씨피아이는 여전히 낮은 수준이긴 하지만 전월에 영 점 일 퍼센트 하락해서 영 점 삼 퍼센트 상승 전환을 했고 전년 대비해서는 영 점 사 퍼센트 올랐습니다. 생산자 물가 피피아이는 시장 수요의 부족과 일부 국제 주요 상품 가격의 하락 등으로 인해서 이십이 개월 연속으로 지금 마이너스 상태가 지속되고 있는데 주요 산업 중에서는 비금속 광물이 오 점 육 퍼센트 정도 하락한 것을 필두로 철강금속이나 전기기계 장비, 또 농산물, 컴퓨터 통신 전자장비, 자동차 등 이 이때 여섯 개 산업이 생산자 물가를 전년 동기 대비 일 점 이오 퍼센트 포인트 정도의 하락을 이끌었습니다. 현재의 그 경제 기초 여건과 또 기저효과 등을 고려할 때 연말까지 피피아이는 마이너스 영 점 오에서 마이너스 일 퍼센트 사이에서 그, 그 진폭으로 움직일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피피아이를 좀 올리려면 추가 국채를 발행을 해서 대규모 생산 장비 교체 또는 소비재 교체 등의 특단의 조치가 그 대책이 있어야 할 것 같습니다. 경제 전반적으로 여전히 생산이 소비보다 많고 또 공급이 수요보다 많아서 물가는 지지부진합니다. 종합 물가 지표인 지디피 디플레이터가 전년 동기 대비 마이너스 영 점 구 퍼센트로 명목 지디피 성장률이 실질 지디피 성장률에 미치지 못하고 있습니다. 금년 상반기의 명목 지디피 성장률은 사 퍼센트, 그리고 실질 지디피 성장, 성장률은 오 퍼센트였습니다. 분기별 지디피는 일 분기에 오 점 삼에서 이 분기에는 사 점 칠로 영 점 육 퍼센트 포인트 정도 하락했습니다. 소비 부진의 근본 원인이, 어, 소득과 미래의 예측이 상당히 불안하기 때문입니다. 근로소득은 오히려 늘어났는데 소득은 하락하고, 그러니까 소비는 줄이고 또 빚까지 줄여야 된다고 그런 강박관념이 있는 겁니다. 어, 며칠 전에 나온 그 데이터 중에서 베이징 외식 기업의 상반기 이익이 전년 동기 대비 팔십팔 퍼센트가 감소했다는 소식이 눈길을 상당히 끌었었는데요. 주요 외식 상장 기업들도 매출은 증가하고 이익은 하락했습니다. 이 표에서 보시는 그 열한 개 그 상장 외식 기업들 중에서 도미노 피자를 가지고 있는 도미노스 차이나, 또 케이에프씨를 가지고 있는 얌 차이나, 또 그 북경 오리고기를 먹는 그 젠쥐드라는 기업, 이런 세 개 기업이 소폭의 이익 증가를 실현했을 뿐이고 나머지 기업들은 보시다시피 전년 동기 대비 큰 폭의 이익 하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가계 소득 증가율도 둔화되어 가고 또 소비자 신뢰지수도 부진합니다. 상해 봉쇄가 이천이십이 년 삼월에 있었는데 그 당시에 소비자 신뢰지수는 백십삼, 거의 백이십 가까이 갔었고 그 다음에 사월부터 급락한 이후로 지금까지도 구십 이하에서 언저리에서 머물고 있습니다. 어, 재작년 하반기 이후에 노동시간도 늘고 이 노동시간이 아마 주당 평균 노동시간이, 어, 사십구 시간에 달하는데 이 분기에 인당 가처분 소득은 오 점 사 퍼센트 정도로, 어, 작년 동기 대비해서 일 점 일 퍼센트 포인트가 빠졌습니다. 기업은 또 가격을 내려서라도 팔려고 하고 수급 불균형이 나타나면서 설비 가동률이 저하되고 그러다 보니까 기업 이윤도 저하되는 그런 문제들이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설비 그 생산 가동률은 이 분기에는 한 칠십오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 지방정부는 뭐 당연히 부동산 시장의 위축 그리고 토지 거래가 안 되고 경제 성장률이 둔화되면서 지방 재정 수입은 줄어서 거기다 또 중앙에서는 지방정부의 부채 축소를 압박하고 있으니 원래 인프라 프로젝트로 가야 될 자금 배정이 지연이 되면서 이 실제 그 작업 진행 또는 전환 속도가 느려지고 있습니다. 어, 상반기에 인프라 투자가 이 하락한 거는 뭐 지방정부 채무 축소의 영향도 있긴 하지만 특별국채 발행이 좀 더뎌지고 있는 그런 영향도 받은 것입니다. 그런 반면에 제조업 투자가 상대적으로 좀 양호했던 것은 하이테크 산업하고 또 수출 때문입니다. 뭐 올해 미국이 또 재고를 계속 보충했고, 어, 또 글로벌 제조업의 회복으로 수출 증가율이 어느 정도 높게 유지가 되어서 뭐 그렇게 그럭저럭 버텼는데 팔월 그 pimi가 신규 주문 지수의 하락이 추세적인 변화일지는 좀 더 지켜봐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뭐 이런 분위기 속에서 지난 칠월 삼십일에 중앙정치국 회의에서는, 어, 역주기 조정을 더 강화하고 확정된 정책을 더 완전하게 이행해라 라는 뭐 요구를 하고 나서 재정이 좀 빨리 움직이기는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재정 예금의 증가폭이 줄어들었고 또 신규 지방 특별 채권이 발행이 빨라지고 있고, 어, 기존에 정해졌던 삼천억 원의 초장기 특별 국채의 자금이 어, 자동차와 가전제품 등의 교체와 또 장비 갱신을 그쪽에 사용됨에 따라서 뭐 중간 제조업의 성과가 일부 좋아지고는 있습니다. 하지만 경제 회복은 여전히 분화된 양상으로 특히 계속 말씀드리지만 부동산의 침체는 중국 경제에 지속적으로 부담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앙정부에서도 일련의 추가 정책 조치를 도입하라라고 계속 푸시하고 있고 관련 부처에서도 그런 정책들을 검토 연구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시장에서는 어, 주택담보대출 인하 등을 포함한 금융통화 정책과 또, 어, 추가 국채 발행 등의 보다 강한 역주기 정책으로 유효수요를 좀 확대하고 기업과 주민의 예상을 개선하기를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어, 이 그림은 조금, 어, 다른 건데요. 그 경제와도 관련이 되어서 한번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칠월에 그 베이징 입국자의 팔십 퍼센트가 되는 이십육만 칠천 명이 외국인인데 이천십구 년 동기 대비보다는 한 사 점 육 퍼센트 포인트 정도 감소했습니다. 그중에서 미국인이 이천십구 년 당시에 오만 삼천 명이 입국을 했는데 금년에는 사만 육천 명으로 칠천 명, 그러니까 퍼센트로는 한 십삼 퍼센트 정도가 줄었습니다. 그런데 이천십구 년에 매월 이만 명이 넘게 북경에 가던, 어, 우리나라 분들은 팔천 명, 최소 사십 퍼센트 이상이 줄었습니다. 미국하고 중국 두 정부가 그렇게 싸워도 두 나라의 인적 교류는 예전 수준으로 회복하는 중에 있습니다. 이 와중에 또 러시아나 싱가포르 등이 늘어난 것은 또 뭐 그렇다고 치더라도 일본의 조용한 증가, 일본은 외려 더 그때보다 늘었어요. 이거는 상당히 예상 밖이고 또 많은 것을 좀 생각하게 했습니다. 감사합니다.